이거 결혼할 사주가 아니야. 각자 돈 보고 한 것 같아. 이거는 여자 측은 돈이 많고 남자 측은 돈은 이 집에 비해서는 별론데 인간을 놓고 좋아한 거야.
응.
인간을. 그리고 이 사람들 길게 잡아줄게요. 길게 잡아서 오 년 못 넘겨.
이승기 씨 사주가 원래 일부 종사를 못 하시는 사주인 거예요?
예. 이승기가 아니고 이 여자가.
여자분이?
예. 일부도 천하 없어도 못해요. 응.
만약에 이런 궁합을 가지고 선생님한테 점을 보러 왔다면 결혼을 하겠다.
살지 마세요. 그래.
아, 그래요?
너네 둘이 가, 갈 때 하나는 저 길로 가고 하나는 이 길로 가. 그래버려. 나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선생님, 그, 남녀 궁합을 준비했습니다.
네. 어쩐 일로요?
네, 한번 드려볼게요.
<laughs>
남자분 거부터.
주세요, 주세요.
남자 이씨입니다.
이씨. 네. 한번 줘보세요. 또,
여, 여자분은
이 사람들 결혼하고 살지 않아?
결혼하셨어요?
부부 아니에요?
네, 부부입니다.
음.
두 분은 어떤 궁합이고 좀 어떻게 살아가는 걸로 보이시는지.
자기네 둘이는 이쁘게 살지.
음,
이 남자 머리 되게 똑똑하다. 이 남자 되게 머리 똑똑한데 이 여자가 뭐 하는 여자야? 이 여자는 돈 되게 많네. 근데 이거 결혼할 사주가 아니야.
이,
각자 돈 보고 한 것 같아. 이거는 여자 측은 돈이 많고 남자 측은 돈은 이 집에 비해서는 별론데 인간을 놓고 좋아한 거야.
음,
인간을. 여자 측에서.
어,
그러니까 이 남자 신랑감을 후보를 보고 좋아한 거야.
음,
그러기 때문에 근데 이 남자가 유명해요?
네.
바보 통 속에도 나오고 그러나 봐.
바보?
응.
바보 아닌데. <laughs>
아니 바보통. 그걸 뭐라 그래? 테레비라고 그래야 돼?
아, 네네. 티비, 티비.
바보통. 예. 네.
네.
거기 나, 이 사람 누구야? 이름 좀 줘봐요.
이승기 씨.
아유, 나 같으면 안 줘.
그리고 아내분은 이다인 씨죠. 견미리 씨의 딸.
그러니까 나는 안 준다고, 나 같으면. 그리고 이 사람들 길게 잡아줄게요. 길게 잡아서 오 년 못 넘겨.
어, 난 우리 감독님 저렇게 어, 어, 하는 게 매력이 있다니까.
오 년 못 살고 그러면 헤어져요?
예, 어떠한 곤란이 와. 이 사람 둘이 못 사는 사주야. 살, 응.
딸도, 딸도 낳으셨는데.
그, 누가 이
이승기 씨가, 딸, 네, 이월 달에 딸 낳으셨어요.
애기도 있다고?
이십삼 년도에 결혼해가지고.
자식 있으면은 이혼이 안 하나 보지?
그런 건 아니지.
자, 자손이 있으면 이혼 안 해요? 이 사람들은 서로가 돈을 보고 한 거야, 서로, 서로.
음,
그렇기 때문에, 그러니까, 원래요, 이 두 분은, 어, 원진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못 사는 사주, 왼수야, 왼수. 안 보면 보고 싶고, 보면 생각나고, 그런 살이 있는, 원래 토끼띠하고, 어, 원숭이띠하고는 아주 상극이에요. 또 토끼띠하고 닭띠하고 아주 상극이고, 또 원숭이띠는 범띠하고 아주 상극이야.
음,
또 닭띠하고도 아주 상극이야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누구 이승기 씨인가?
네.
이분이 또 생일도 정월이야. 그러면 범달이란 말이에요.
음,
그치? 그러면은 이 기주님한테 이 뭐 누구? 마누라.
이다인 씨.
뭐 다인지 다림인지 이 여자한테는 또 달에도 낀 거야, 살이.
음. 궁합이 아예 안 좋은 거네요.
안 맞는 거야. 그리고 남자는 불이요 여자는 금이다 그랬단 말이야. 그러면 이승기 씨는 불이야.
음.
그리고 이 이거 이 여자는 이 모시갱이 이 여자는 금이야. 그럼 불이 녹인다고. 만만치 않은 상대끼리라고 지금.
음,
그러니까 그리고 이, 이 남자도요 보통 머리가 아니야.
이승기 씨요?
예, 계산 없이는 이 여자하고 안 살았어요. 이 처음에 엄청 구설났을 거야. 어?
네.
돈 보고 간다 저놈 뭐 어쩐다 엄청 났을 거야.
음,
구설수가. 근데 그거를 극복해야 되는데 내가 보기에 부부연은 길어야 오 년이다. 그렇게 나와요.
음. 이승기 씨 사주가 원래 일부 종사를 못 하시는 사주인 거예요?
예. 이승기가 아니고 이 여자가.
여자분이?
예. 일부도 천하 없어도 못해요. 일부.
그럼 이승기 씨는 다른 분을 만났으면 사실 수 있, 있었던 거예요?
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이승기 씨 사주에는 아들을 먼저 낳아야 살아.
어, 딸이에요, 딸.
첫애, 예, 첫애가 아들이어야 돼.
어,
그렇기 때문에 인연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. 그 자기네 그 삼신의 태아에도 왜 그렇잖아. 어느 집에서 저는 누구나 갖고 못 살게 됐어. 그런단 말이야. 그죠?
음,
누구나고 지구성 망했어. 누구나고 부자 됐어. 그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양반은 안 된다고. 둘이 못 가. 백년해로? 절대.
어.
절대 못 가. 안 가. 응.
만약에 이런 궁합을 가지고 선생님한테 점을 보러 왔다면 결혼을 하겠다고.
살지 마세요. 그래.
아, 그래요?
너네 둘이 가, 갈 때 하나는 저 길로 가고 하나는 이 길로 가. 그래버려. 나는.
어,
이거는 살래 살 수가 없는 살이야.
음.
소, 이게 지금 돈으로나. 근데 이 여자도 뭐 텔레비에 나오고 그랬었어요? 이 여자도?
배우예요, 배우.
지 엄마랑 똑같은 거 했던 거야?
네. 견미리 씨의 둘째 딸.
응. 그래.
딸 두 분이 다 배우거든요. 근데 그 중에 둘째 딸인 거예요. 이승기 씨의 와이프는.
아우, 씨, 나보다도 못생겼구만.
안 된다. 이제 못 산다. 백 년으로 못하는 궁합이다.
네, 못해요. 네, 못해요. 난 못해.
어, 네.
못해. 빠르면은 삼 년, 길게 잡아주면 오 년.
음,
나 같으면 결혼 안 시켜. 내 아들이라면 이 내가 벌어먹이게도 안 돼. 그랬을 거야.
음, 네.
아주 안 좋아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